이거는 <laughs> 이렇게 해줘야 되나? 오리지널 시드물 웰빙 녹차 스킨. 역시나 이 스킨으로 피부결을 정돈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원래는 저번 주 일요일에 영상을 올리려고 했었는데 급체가 <laughs> 하도 많이 먹어서 급체를 걸려서 몸 상태가 말이 아니라서 영상을 못 올렸습니다. 그래서 일단 급한 대로 오늘이라도 올리자 해서 올리게 됐습니다. <laughs> 지금 가을이라서 피부가 갈라지거든요? 그래서 좀 수분크림을 좀 듬뿍 발라줄게요. 이거는 라네즈 워터뱅크 모이스처 크림. 원래 이런 크림은 스푼 같은 걸로 떠가지고 바르는 게 제일 좋긴 한데 스푼이 없으니까 자, 이렇게 발라주시고. 뭐지? 밖에서 고양이들이 막 싸우는데요. 그리고 가을이니까 오늘은 가을가을한 오렌지 브릭? 그런 색상을 이용해서 메이크업을 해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피부 화장을 하기 전에 부스터를 발라줄게요. 이거는 인가 텐션업 메이크업 부스터입니다. 이렇게 밖에서 고양이들 너무 싸우는데요. 발라주시고 에뛰드하우스 더블 래스팅 세럼 파운데이션 라이트 바닐라 색상입니다. 이거를 손등에 이렇게 많이 묽은 제형이에요. 전 건성이기 때문에 촉촉이 파운데이션 메디큐브 퍼프 사용해줄게요. 이렇게 대충 찍어서 두드려줍니다. 촉촉이 파운데이션 치고는 커버력이 되게 좋은 편이에요. 보이시나요? 자, 이렇게 피부를 해줬고요. <laughs> 말투 뭐야? <laughs> 해줬고요. <laughs> 그리고 일단 너무 광이 많이 돌기 때문에 조금 부담스러워서 저는 광을 조금 죽여줄게요. 스킨푸드 피치뽀송 멀티 피니시 파우더. 이거를 이런, 이거 뭐라고 하죠? 팩트? 그런 솜 뭉텅이를 <laughs> 사용해가지고 이렇게 덜어가지고 이렇게 문대서 먹여주고 얼굴에 해줄게요. 오늘은 대체적으로 오렌지 느낌의 계열을 사용할 거예요. 제가 평소에 자주 사용하진 않는 색상인데 가을이기 때문에 가끔씩 해주면 정말 예쁩니다. 물론 메이크업이요. <laughs> 오늘 사용해줄 블러셔는 오늘따라 왜 이렇게 말이 안 나오죠? 일단 이 크림 치크와 가루 치크를 같이 사용해줄게요. 크림 치크는 페리페라 맑게 물든 벨벳 치크 3호 앙큼상큼 살구꽃. <laughs> 아, 발음 왜 이렇게 안 되지? 입니다. 그리고 가루 치크는 롬앤 베러댄 치크 2호 피치칩입니다. 이런 자그마한 퍼프로 크림 치크 먼저 해줄게요. 이렇게 살짝 살짝 찍어서 뚜껑에 좀 덜어줍니다. 살짝만 찍어도 발색이 엄청 잘 돼서 그래서 광대에서 앞볼까지 해줄게요. 이 색깔 엄청 예뻐요. 이런 식으로. 일반 집에 있는 붓으로 잔량을 좀 털어주고 볼따구에 마저 바를게요. 이렇게 슥슥슥 쓸어주고 털어준 다음에, 그리고 오렌지 피치색의 블러셔를 섀도우 대신 해줄게요. 어퓨 파스텔 블러셔 코랄 2번 먹여주고 또 털어줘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이렇게. 아 맞다! 제가 조명을 샀었어요. 오! <laughs> 진짜 킬걸. 아주 좋구만. 이렇게 해주고 에뛰드하우스 솔솔 말린 솔방울 이 색깔을 이용해서 한 번 더 얹어줄게요. 오늘은 살짝 힙한 그런 느낌이 될 수도 있을 것 같네요. <laughs> 그리고 이거는 어딨어? 삐아 주얼 섀도우 존잼. <laughs> 존잼 색깔입니다. 이거를 이렇게 묻혀주고 눈꼬리 끝쪽에만 발라줄게요. 이건 살짝 다홍색? 인데 오렌지 빛깔이 조금 더 도는 그런 색입니다. 그리고 조금 눈이 부어 보여서 조금 채도가 어두운 색깔을 더 써줄게요. 토니모리 퍼펙트 아이즈 무드 아이 팔레트 중에 여기 살짝, 살짝 갈색? 이걸 살짝 묻혀서 쌍꺼풀이 없지만 쌍꺼풀 라인에다가 발라줄게요. 그리고 조금 더 어두운 초코색을 끝쪽 쌍꺼풀 라인에 한번 발라줄게요. 붓으로 아까 발랐던 초코색 묻혀서 삼각존을 그려줄게요. 쫙 그어주시고 뭐야 이거? 털이 삼각존을 채워줍니다. 가로로 눈이 커 보이도록.
그리고 언더 속눈썹 라인도 살짝 이렇게 칠해줄게요. 깊이감 있어 보이게. 그리고 잔량은 애교살에. 이거 많이 하면 다크서클처럼 보일 수 있어서 조금만 라인만 따준다는 느낌으로 해줍니다. 반대쪽도 똑같이 해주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애교살에 칠해줄 건데 제가 꿀팁을 하나 알려드리면 컨실러, 그냥 자기 피부 색깔에 맞는 컨실러나 아닌 쿠션 그런 거 아무거나 이용해서 애교살에 한 번 더 발라줍니다. 그러면 이게 자연스럽게 애교살이 봉긋하게 솟아있는 느낌이 날 수 있어요. 어머, 떨어졌네. 면봉 같은. 근데 나 이런 게 귀찮다 하시는 분은 그냥 이런 살구색 펜슬로 그냥 이렇게 슥슥 해주셔도 돼요. 그리고 저는 이 미샤 세틴 하이라이터 이탈 프리즘을 애교살에 한 번 더 발라주도록 하겠습니다. 눈 앞머리에도 칠해줍니다. 그리고 아이라인을 그려줄게요. 아이라인은 키스미 히로인 메이크 스무스 리퀴드 아이라이너 브라운입니다. 눈꼬리는 일자로 쭉 빼줄게요. 그리고 이 에뛰드 하우스 슈퍼 슬림 프루프 펜슬 라이너 3호 트윈 베이지 이런 살구색 펜슬로 이 아래 언더 점막을 살짝 채워. 눈썹은 페리페라 스피디 아이브로우 워터 펜슬 2호 그레이 브라운입니다. <laughs> 이렇게 있어주시고요. 대충 빈 곳만 채워줄게요. 눈썹까지 진하면 너무 빡한 느낌이라서 대충만. 그 전에 뷰러를 해주겠습니다. 라이터로 조금 지져줄게요. 온도를 체크해주시고 여러분, 제가 한날에 너무 화가 나가지고, 왜냐하면요, 제가 사랑니가 왼쪽 위아래는 사랑니 뺐거든요. 근데 오른쪽 위아래 사랑니가 신경을 파고들어가지고 대학병원에서만 뺄 수 있대요. 그래서 제가 이번 초여름에 예약을 해서 반년을 기다려서 10월 11일에 빼기로 예약을 잡았거든요. 근데 하필이면 또 그날에 워크샵이 잡힌 거예요. 딱 그날에. 그래서 예약 바꿨어요. 근데 치대다 보니까 시간이 많이 없어요. 앞당길 순 없대요. 그래서 밀렸는데 언젠지 아세요? 내년 3월이래요. 저 1년 기다려서 사랑니 뺍니다. 빠지면 안 되시냐고 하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 이게 전지점에서 다 모이시는 거라서 빠지기가 조금 눈치가 보입니다. 뷰러를 해주셨으면 이 에뛰드하우스 닥터 마스카라 픽서 포 퍼펙트 래쉬 <laughs> 이걸로 위에 속눈썹 발라줍니다. 아, 1, 2. 여기도 쑥쑥쑥 발라주시고 얌. 어디 그리고 오늘은 브라운 마스카라를 이용해줄게요. 브라운 마스카라 어디 갔을까요? 나오세요. 여기 있다. 이 페리페라 잉크 컬러 카라 7호 밀크티 브라운입니다. 위를 지그재그로 하면서 발라줍니다. 이 마스카라에도 일화가 있죠. 제가 마스카라 이 색깔을 사러 갔는데 이 올리브영 조명 때문인지 레드 색깔이 이 색깔이 이 색깔로 보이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처음에 레드 색깔을 <laughs> 잘못 샀어요. 근데 또 제가 뜯어버려서 환불을 못해서 두 개를 샀다는 일화가 있습니다. 근데 레드 마스카라도 잘 쓰고 있긴 해요. 오늘따라 화장이 되게 거침없이 되는데 이렇게 위에서도 한번 쓸어줍니다. 그리고 원래 중간에 글리터를 한 번 더 발라줬거든요. 눈두덩이 중앙에. 근데 오늘은 전체적으로 글리터가 얹어져 있어서 안 해줄게요.
맥킨뉴 듀얼 포텐 글리터 라이너 3호 미드나잇 골드. 이걸 애교살에 <laughs> 발라줄게요. 이렇게 톡톡톡 톡톡톡톡 이렇게 해줍니다. 그리고 면봉을 조금 더 찢어서 속눈썹 고데기를 좀 해줄게요. 온도를 잘 체크하시고 하셔야 됩니다. 아니면은 속눈썹 데어요. 언더도 밑으로 완전 내려가게 눌러줍니다. 짜잔! 그리고 점막을 채워줄게요. 점막은 이 머지 더 버스트 젤 아이라이너 2호 더치 브라운입니다. 이거를 점막을 채워주도록 하겠습니다. 띵동! 립은 이 두 개를 발라줄 겁니다. 짜자잔! 이거를 베이스로 깔고 이걸 안쪽에 발라줄게요. 이거는 베이스로 까는 립은 머지 더 버스트 벨벳 틴트 프라하 오렌지 8번. 그리고 안쪽에 바를 립은 캔디랩 립스토커 오프리밋 3호입니다. 일단 얘는 살짝 베이스가 되는 색깔은 살짝 이런 색깔이에요. 발라줄게요. 블렌딩 해줍니다. 입술 안쪽에 더 진한 색을 발라줄게요. 캔디랩은 살짝 이런 색입니다. 안쪽에 이렇게 발라주십니다. 발라주십니다. 말 이상한데. 그리고 허전하니까 점을 찍어줄게요. <laughs> 허전한 건 그냥 핑계고 찍고 싶었음.
점을 어디다 찍을까나? 여기다 찍어야지. 대충 찍어주시고요. 마지막으로 하이라이터를 해주겠습니다. 이런 붓으로 묻혀서 볼, 콧대, 눈 앞머리, 입술, 턱. 이렇게 해주시면 완성입니다. 머리까지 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렌즈까지 끼고 머리까지 다 하고 왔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렌즈 정보는 제가 까먹어가지고 찾아가지고 제가 설명란에 적어놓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많이 많이 부탁드릴게요. 그럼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댓글도 많이 부탁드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그럼 안녕!